멜로에 아리 있냐?
그런 거 같은데?
한 번에 팍 하고 다
알이 있나 보네. 어, 비. 그냥 무지성으로 맞았는데. 비 아프네.
무지성으로 맞아.
이야, 70% 금방 까네.
왜 에드가 아르미스 가네?
세잖아. 믿을만하고. 아까는 걔네 씨발 못 믿었잖아.
맞지?
아니, 딜 몇 퍼 남지도 않는데, 체력 몇 프로 남지도 않는데 피체할게요. 이러고 있어.
아, 그거 내가 말한 건데. 딜러 딜 못할 것 같아서. 후임도 없었고.
너 왜?
예린
우리 덕퍼랑, 결국 덕퍼랑 에테만 남았다니까?
피도 없었어, 걔네? 그래?
어.
딜러 잘못이네.
이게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으니까.
딜러 잘못이네. 그럼 걔네가 코인트 쓴 거 아니야?
나도 저 애들 막 채팅 치길래 그 대답해 주면서 치다가
뭐, 대답할 게 뭐 있나?
예린 메시지 내부 광물만 캐면 됨.
애들이 씨발 패턴을 모르는데 알려줘야지.
아, 난 또 걔네가 막 뭐, 핑계 대는 줄 알았네.
아, 물론 튕겼지. 아, 얘가 원래 이랬나 뭐 그런 그런 거 있잖아.
음,
그래, 그럴 수 있지.
아니 그 뭐냐.
아, 일각 됐단 말이야. 그냥 나오는가?
기석 보고. 기석 나올 것 같은데?
아니, 비석?
나왔네.
비석까지 기다리면 그건데.
나왔잖아.
아, 그러니까 비석이 데미지 반 토막 날리잖아.
이게 비석이 나와버리네? <clears throat> 일로 좀 와보세요. 애정 줄게요.
응, 안 가.
좀 마세요.
힐 좀 주세요.
2단 신문소 대신문관 루실 레드메인입니다.
이거 끝나면 올린다?
근데 나는 그냥 진각 올리는 게 낫다고 보긴 함.
그러니까 이게 그 마리오네트 되자마자 바로 쓰면은 진각 맞출 수 있거든?
인가? 나 50초 남음. 그냥 올리는 게 맞아.
거기에 이제 선택 스위칭까지 하면은 이각도 둘 다 연장할 수 있고 선택 부퍼는 선택 벨트 스위칭은 할만하다 생각함. 오즈마에서
예린님의 메시지. 맞아.
선택이 역정.
연장이 두 번 다 가능하니까.
연장 그거 이각으로 하는 거 아니야?
맞아, 이각. 그러니까 바로 일각 쓰면은 이각 쿨이 안 돌아와.
이각 하나밖에 안 되지?
시간이군.
그래서 할만하다 생각함. 거기에 뭐 무큐 줄어든 자잘한 거 있고. 구성 점프 너무 무섭고.
난 그냥 맞을랜다. 난 맞을래. 그래도 살아날래.
예린님의 메시지. 연결하고 있는
50초. 아, 아까보다 스무스하네.
당연하지.
예린님의 메시지.
눈치 싸움인가?
그 갈색이 필요한 것 중 하나.
이거 자기 위치 왜 말하는 거임? 어차피 둘 다 같이 했으면은 튕겨져 나오는데 한 명.
그럼
그렇긴 한데 뭔가 국룰이 되지 않아?
그냥 눈치 싸움 1, 2, 3, 4 하는 게 낫지 않나?
근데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거기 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알아서 지켜줄 거야.
마리오네트 돌았냐?
아니, 진각 왔어.
왔어?
나 무기막기!
달달하고. 난 그냥 맞을랜다.
무릎으로 다 피한다.
난 저거 있으면은 난 점프 해야
점프를 안 하면 되지롱.
맞아.
되는 직업이라서 해야 돼 무조건.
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뱀애가?
체이서 프레스.
셰프 포기하는데.
그걸 안 쓰면 됐잖아.
씨야 그러면 딜 반토막 나는데. 체이서 프레스랑
셀페도 아니고.
그 사도의 춤.
아더이팀 점프 하나?
마지막에 점프 판정했어.
어,
갔다 올게.
쓰레기네.
맞아요. 쓰레기는 쓰레기예요.
아, 뱀에 105 되면 쓰레기 된다고.
네, 맞아.
<laughs>
씨발.
지금 지금
야! 야! 피해라!
뭔, 왜 나?
나 왔어.
나 아닌데? 그거 맞고 죽은 거 아니야?
장판 받고 죽었어!
난 그거 맞았는데?
얘가 죄송하다.
나 종말 패턴. 나 종말 패턴 그거 날라와서 죽었어.
야, 여기 우리 오지마 어디 갔냐? 우리 오지마 어디 가?
너도 종말 패턴 맞고도 죽은 거 아니었음?
정말? 아, 정말이었어?
종말 밑에 파동으로 맞아서 죽은 거잖아.
뭔가? 그럼 그런가 보지 마.
어, 난 그거 맞고서 갔는데. 점프 안 한다던 사람 때문에 나오자마자 그거 쓰더라고.
<laughs>
난 그건 줄 알았는데 왜 갑자기 내 탓을 함? 아, 억울하네.
아, 넌 줄 알았어.
아, 신났네. 아스타로스 신났네.
야, 조용히요!
아, 정치, 어?
아,
야,
아, 정치
아스타로스
씨발!
실패했노. 정치 실패했노. 정치 실패했노. 우리 금방.
정치랑 나는 씨 억울하다. 나 잘못 본 것뿐이야. 피해자야.
어? <laughs>
아, 역시 아는 만큼 보인다니까.
그래.
아, 진짜 야, 페미니스트가 욕하고 몰라? 저도 페미니스트입니다. 개새끼.
예링님의 메시지.
그래.
나는 페미니스트입니다.
페미 선언까지.
나는 페미니스트.
페미 선언까지.
아, 금방 케미였노.
예링님의 메시지. 예비용 몇 개 있음.
진정한 경외는 두려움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
아스타라스 카드만큼 화난다. 아, 빨간색 문양이네.
나도, 나도, 나도.
아, 빨간색 문양.
나 그냥 원념이나 개기 원념이나 줘라.
나는 빨간색 문양.
와.
오, 축하!
어, 특조.
축하, 축하! 오, 항아리.